이 태국이란 나라에 대해서 많은 역사학자 혹은 인류학자 이런 분들에 의해서 전문적인 지식들은 제가 그분들에게 양보할게요. 그리고 저는 이제 태국에 오래 살았으니까 그동안 우리가 무슨 지식백과나 다큐멘터리에서 볼 수 없는 그런 조금은 말랑말랑하고 아, 저기에 사는 사람이니까 저런 것들을 얘기할 수 있겠구나, 이런 부분들 위주로 재밌게.
오. 오.
저는 지루한 거를 제가 힘들어하거든요.
네.
그래서 재밌게 풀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.
아우, 좋아요.
기대됩니다.
네.
와우.
그러면 첫 번째, 태국이라는 나라는 이 음식이 어떤 중국의 영향력이 절대적이에요.
음.
아.
태국의 인구가 약 칠천만 명인데 그중에 화교 인구가 몇 명일까요?
어. 화교 한,
찍어 이런 건 숫자니까요.
삼분의 일.
사천만.
어, 그렇게 마, 그렇게 많을까?
사천만.
그렇게 많, 그 정도야?
그래도 반 좀 넘지 않을까요?
뭐, 뭐 어쨌든 정답은 아니지만 헉!
천, 천만.
뭐, 어쩜 이렇게 쪽집게처럼.
어, 맞아요?
오, 어, 어, 어,
오.
천백만.
어, 어. 아니 천만, 약
어. 아.
<laughs> 어.
천만.
<laughs> 아우.
네네네네네.
<laughs> 조금이라도 가까이 해볼라 했는데.
<laughs>
어.
어, 잘 찍, 잘 찍으시네요.
어, 저 좀 잘 찍어요.
네, 네, 네.
보물지도를 통해서 찍기 실력이 좀 늘었습니다.
그럼 칠분의 일이, 오.
그렇죠. 전 세계에서 화교가 제일 많은 나라입니다.
아, 그러니까 비율적으로.
네, 네, 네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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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아.
그래서 그 천만 명의 중국인들이 중국의 음식을 가지고 왔어요. 그런 다음에 태국엔 어마어마한 일 차 생산품들, 그러니까는 뭐 수산물부터 농작물, 그리고 향신료 이런 것들이
어.
아.
무궁무진합니다. 그런 것들이 합쳐졌기 때문에 태국의 음식이 화려할 수밖에 없는데, 게다가 또 태국은 이슬람 사람들까지 와서 정착해 살아요.
음.
아.
그래서 이슬람의 음식 문화까지도 그 안에 섞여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음식을 알고 파면 팔수록 아, 이런 향, 이런 맛까지 있다고 하면서 입을 다물 수가 없어요.
야. 아.
음.
특히 태국의 새우들 중에는 이 양식산 새우가 말도 못하게 맛있는데, 우리가 생각할 때는 민물의 물고기와 바닷물의 물고기 혹은 민물의 해산물과 바닷물의 해산물 중에 어디가 더 크고 맛있다고 생각하나요?
오.
보통 바다를 더,
바닷물.
바닷물.
그렇죠.
네.
네.
근데 태국은 가지고 있는 자연 환경이 어쩌면 그렇게 풍부한지 민물에서 난 물고기나 이런 것들조차도 크기가 말도 못합니다.
커요?
네네네. 그래서 양식산 새우, 근데 그게 원래 뿌리는 민물에서 자라난 새우인데 큰 징거미 새우라는 게 있어요.
오. 큰 징거미 새우.
네네네. 근데 그게 크기가 보통은 우리가 식당에서 먹으면 한 요 정도고요. 비싼 거는 이만한 것까지 있어요.
에이, 거짓말.
네, 이런 거, 네네네.
<laughs> 진짜로요?
이제 훌륭한 작가님이 다 자료 찾아서 사진으로 올려주실 거예요.
어. 어.
이만하다고요?
새우가요?
네네네네네네네.
중요한 건 크기만 놀라운 게 아니라 이 맛인데요.
네.
저만 그런 게 아니라 세계적인 음식 유튜버들이나 이런 분들이 태국에서 그 큰 징거미 새우 맛을 본 다음에 랍스터보다 훨씬 맛있다.
와, 너무 궁금하다.
아, 이게
네네네네네네.
근데 이만하면 새우 한 마리만 먹어도 배부르겠는데요?
궁금하네, 진짜.
와, 진짜?
맞습니다, 맞습니다. 그 가격도 비싸지만 그거 하나를 가지고선 둘, 셋이 먹어도 굉장히 배부르게 드실 수 있어요.
가격이 얼마나 하죠?
가격은 천차만별입니다. 근데 정말로 맛있는 걸 알고 그리고 식재료들의 가치를 아는 사람들은 이게 어, 태국 물가에 비해서 비싼 거 아니야
와.
음.
하지만 다른 나라에서 그런 맛있는 음식 식재료 찾아보신 분들은 저렴하고 너무 좋은 식재료라고 칭찬하세요.
네. 그리고 사실 태국에 먹는 거 하면 빠질 수가 없는 게 열대 과일. 그 과일 중에서도
과일, 아, 이거 두리안.
냄새 나는 거.
우 <laughs> 두리안.
저 궁금했는데 그거는 참 아직 뭐 시도를 못 해봤습니다.
아, 시도를 아예 못 해보셨어요?
두리안 사탕은 먹어봤는데,
저 두리안 아이스크림까지만 먹어봤는데 저는 그래도 두리안이 좀 냄새가 나고 그렇다 해도 아이스크림은 달달하니 그 향 첨가만 살짝 됐겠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제가 먹어본 아이스크림의 맛 중에 가장 충격적이었어요.
어, 어, 어떠셨어요? 그죠, 그죠.
네.
저도 그랬어요.
아, 너무 궁금한데.
저도 처음에 먹고 어, 이거 뱉어야 되는데 근데 그걸 저한테 준 사람이 눈앞에 있으니까 뱉질 못하고 안절부절을 못하다가 몰래 휴지에 싸서 뱉은 적이 있었어요.
어.
이 향이나 이런 것들도 다 제각각으로 해석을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어떤 사람은 시체 썩은 냄새, 시체 썩은 냄새를 알아요? 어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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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<laughs> 뭐야, 왜 알아?
또 어떤 사람은 악취, 구취.
아.
그러면 그 예를 들면 홍어도 그 특유의 냄새가 있는데 뭐 호불호가 있잖아요.
맞아요. 맞아요.
그럼 홍어랑 비교하자면 어느 정도인가요?
홍어랑 비교할 때 두리안이 처음에 향으로는 더 셀 수도 있어요. 왜냐하면 그 퍼지는 강도가 개인적으로 더 센 것 같아요.
아,
그래서 유명한 호텔들은 두리안 먹으면 아주 벌금을 엄청 때립니다.
아, 호텔 안에서는 아, 냄새 나니까 그
네네네네네네. 그 냄새가 절대 빠지질 않기 때문에.
네.
정도로.
네.
아,
그런데 태국이나 동남아시아의 두리안 사랑을 보면 여러분들은 정말 상상을 하실 수 없을걸요?
왜요?
이 성수기 때는 그냥 대로변에 가면 뭐 한 오십 미터마다 길에서 두리안을 파는데 거기마다 다 손님들이 있고요.
비수기 때는 제가 깜짝 놀랐는데 제 동네 마트에서 이렇게 한 팩에 우리나라 돈으로도 삼만 원, 사만 원 한 팩에.
헉, 비싸다.
태국에서 대졸자들이 초임 월급이 육십만 원 정도인데 그 두리안 가격이 비수기라고 해도 그렇죠.
네. 너무 비싸다. 어.
한 팩에 삼만 원, 사만 원을 하는 거예요. 그 정도인데도 그걸 사 먹습니다.
태국 현지인 입장에서도 엄청 비쌀, 비싼데도.
네네네네네네네.
근데 맛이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맛 설명을 좀 해주시자면 어떤 맛이에요?
네. 두리안의 맛 설명은 제가 세계에서 제일 잘하지 않을까?
네. 오, 궁금하다.
오.
일단 두리안이라는 것의 이 향이라는 건 자주 빈도수가 많으면 많이 노출될수록 무뎌질 수밖에 없어요.
어,
그래서 여러분들도 지금은 두리안, 아, 난 다시는 못 먹어 하지만 만약에 태국이나 이런 데 저처럼 오래 살게 되면 그 향이 익숙해지고 나면 그때 맛에 더 집중하게 되는데, 이 맛에 집중하면서 여기에서 왜 이렇게 두리안이 사랑받고 고급 음식인가, 거기에 핵심은 이 감촉, 이 부드러움이에요.
네. 감초.
이 부드러움이 우리가 지금까지 느꼈던 부드러움, 케이크의 부드러움에서는 느낄 수 있는 부드러움은 조금 더 인위적인 부드러움이라면 가장 가장 이상적인 복숭아에서 좀 더 부드러움이 가미된, 네네.
오.
딱복보다는 물복이구나.
네, 물복인데 물복에서 좀 더 지조가 있는 부드러움이 가미가 됐어요.
아.
지조가 있는 부드러움.
물복에서 지조가 있는 부드러움이 가미가 된 게 두리안이다.
네네네. 네네네. 거기에 가장 아름다운 단맛, 즉 우리가 단맛을 많이 익숙하게 보다 보면은 너무 단 거 싫고, 그렇다고 해도 설탕맛 같은 맛 싫자, 싫잖아요.
네네.
과하지 않고.
그런 맛들이 아닌 정말 자연에서 날 수 있는 궁극의 단맛이에요.
어.
그래서 최,
왜 눈을 감고 말씀하세요? <laughs> 지금 상상하는 거예요.
어, 저처럼 진짜 처음에 두리안 먹고 뱉던 저 같은 사람이 이렇게까지 바로 이렇게 침샘이
어.
어.
발동할 줄 몰랐는데, 이것을 맛에 눈을 뜨면은 그때부터는 그 나쁜 향 그것조차도 굉장히 아름다운 향으로 바뀌어요.
아.
저는 캔디 두세 개 먹었는데 괜찮았어요.
어, 괜찮으셨으면 이제 아 이제 큰일 났다. 왜냐면 이게 비싼 어떻게 보면 취미예요.
큰일 났다.
네네네네. 그러면 정말 저, 저한테 또 이런 설명까지 들으셨잖아요.
큰일 났다, 이제 큰일 났어.
예.
두리안 엄청 맛있으실 거예요.
아, 큰일 났다.
아.
어.
두리안 드실 때 조심하셔야 될 거는 두리안이 굉장히 열이 많습니다.
아.
그래서 이 음식을 많이 드시면 몸이 급격하게 온도가 올라가요.
어, 적당히 먹어야겠네.
그래서 망고스틴을 같이 먹는 걸 추천하더라고요, 현지인들은. 그리고 많이 드셔도 요 정도 선에서 이 이상은 안 드시는 게 좋은데, 두리안 맛에 사실 눈을 뜨면 이게 진짜 멈출 수가 없더라고요.
음.
아, 그 정도? 이야.
궁금하다.
그러면 이제 여행객들은 잘 모르는 태국만의 음식 문화, 음식 예절이 있다면 가서 조심해야 된다.
네, 태국이라는 나라에서는 저도 지금도 좀 잘 이해가 안 되는데 물을 굉장히 사랑합니다.
물요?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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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워터.
워터. 어, 오.
그래서 여러분들이 국수집에 가서 물을 마신다는 거는 뭐 그렇게 특이할 게 없지만 문제는 태국은 대부분의 물을 사 마셔야 된단 말이에요.
아,
그러면 여러분들이 냉면집에 가거나 칼국수집에 가서 굳이 천 원, 이천 원을 추가로 지불하고 물을 사 마시겠어요?
음, 아니요.
아니요?
우리나라는 잘 안 그러죠. 예.
태국 사람은 열이면 아홉은 물을 구입합니다.
이게 당연하게 그냥 생각하는군요. 예.
네네네네네네. 그래서 물을 상당히 많이 섭취하는 나라이기도 하고요. 물을 굉장히 사랑하는 사람이기도 하고
음,
네.
상대적으로 상수도나 수도에서 나오는 물이 안 좋기도 합니다.
아,
그래서 이런 병에 있는 물을 많이 신뢰하기도 하고요.
음,
아.
그리고 음식에서 먹을 때 소리 내는 것도 상당히 주의합니다.
어, 그건 우리나라와 비슷하네요.
오,
우리나라는 먹방이나 아니면 면치기 같은 거 할 때는 상당히 권장하기도 하잖아요.
그 저희 할아버지 앞에서 하면 난리 납니다.
아,
이놈의 이놈 이렇게 하면서 난리 납니다.
음,
뭐든지 조용하고 잔잔한 문화예요.
어.
하지만 또 이해할 수 없는 문화가 있다면 비닐봉지 사랑.
비닐봉지 사랑이요?
음식을 그냥 거기 담아주거나.
네네네네네네. 그러니까는 모든 음식을 다 비닐봉지에 담아서 팝니다.
저번에 팟타이를 제가 샀을 때도 그 포장해달라 하니까 그 얇은 비닐에 그 뜨거운 걸 바로 탁 넣어서 그냥 주시더라고요.
이야, 환경 호르몬.
네, 그래도 팟타이는, 팟타이는 면 요리잖아요.
네.
그거 아니라 뜨거운 국물도 다 담아서 팝니다.
예. 어.
어.
그래서 태국 친구한테 물어봤는데, 뭐 이거는 공식적인 자료는 아니고 태국 친구한테 물어본 거니까요. 근데 태국 친구 말로는 그런 거는 다 이미 검사를 하고 환경, 이렇게 호르몬이 추출되지 않는 그런 식용 비닐이라고 얘기는 하더라고요.
어.
그래서 뭐 저는 먹습니다만, 네. 어쨌든 태국 사람들의 비닐봉지 사랑은 정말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이어서 이 시장마다 이제 태국에서는 비닐봉지를 이제 당연히 묶으려면은 고무밴드가 필요하지 않겠습니까?
음.
그래서 이 고무밴드를 실력 있게 묶는 그런 아줌마들이 아니면 할머님들 뭐 이런 분들이 우리나라로 치면 생활의 달인으로 존경받으면서 막 그런 게 프로그램에 나와요.
아.
아, 그 정도로.
막 이러면서 딱 이러면은 오! 네네네. 굉장히
비닐,
아.
빨리 그리고 예쁘게 매듭 짓는 뭐 그런, 네, 그런 어떤 비닐봉지 매듭의 달인?
음. 어, 비닐 매듭 장인들.
네.
아,
어.
네네네네네네.
아,
그런 분들이 태국 전역에 정말 많습니다.
아, 그렇군요.
어.